어, 배가 있네. 아, 선착장이다. 선착장이다 이제.
어디?
거의 다 왔어요. 왼쪽에 있어요. 아, 배가 있네. 아, 선착장이다. 선착장이다 이제.
어디?
거의 다 왔어요. 왼쪽에 있어요.
어?
오오오오.
오.
아, 우리 이렇게 지나쳤구나.
안 돼!
아, 지나친다고?
여기를 지나쳤구나.
아, 맞네. 그때.
아, 이거 없어. 지금.
휴게소 났어.
뭐가 없어요? 뭐가 없어?
아, 그, 그쪽으로 가는 길이 없어.
아니, 배 놓치면 빙하까지 어떻게 가? 헤엄쳐야 돼?
배 놓치면 끝인 거예요. 빙하 trekking을 아예 못 해요.
아, 그날 취소돼?
네, 예약이 마감이라 다른 방법도 없고.
아, 어떡해.
지금 생각해도 손에 땀 난다.
아, 땀났어요. 아, 나는 지금 운전에 좀 살짝 집중해야 될 것 같아.
네네네.
어, 어.
자, 부산 운전 모드로. 오, 저기 버스들 있네.
아, 있다, 있다, 저기다.
아이씨, 우리가 들어가서 해야 되는데 안 들어갔네.
우리 지나친 것 같은데?
아니, 그러면 우리 지나쳐 버렸어. 아니, 선착장에 들어가서 해야 돼, 우리.
근데 여기가 도로가 또 유턴을 할 수 있는 그런 도로가 없더라고.
어, 그런 공간이 없어 보이네.
그러니까 일자로 이렇게 계속 있어가지고 괜찮아. 어. 전혀.
야, 어, 야, 야, 이쯤 어디서 해라.
자, 아, 아, 지금 어, 여기 빠르게 해야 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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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래, 여기서 돌려야 돼, 그냥. 어쩔 수 없다.
거기, 거기.
아까 거기 맞는 것 같아요. 이제 곧이야, 곧이야. 이제 얼마 안 남아서 빠지는 게.
아까, 아까 들어가는 거 맞는데 그게 인줄 몰라갖고.
맞아, 맞아,
왜냐면 뭐가 표시가 있대. 근데 그 표시가 안 보여.
그러니까 안드레스가 스트레스 받으면 말이 조금 많아지고 평온하면 말이 적어요.
공기가
나 말을 많이 한다, 많이.
이, 요거, 요거 표시예요, 요거.
아, 이거.
그러니까 그거는 어떻게 보냐고.
어, 다 찾다, 찾다.
그래, 아까 여기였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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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Let's go!
빨리 가야 돼요, 빨리 가야 돼요.
Go, go, go.
오, 아직 있네.
우리가 아, 아까 그... 어, 오단다. 여기 왼쪽에
어떻게 이분전이래.
왔다. 아, 고생했어, 안드레스. 어떻게 짐을 좀 여기서 이제 꺼내야겠지?
야, 무진아.
가, 가, 달려, 빨리.
차 그냥 버리고 거기에다가.
제 거, 제 거.
예, 형님, 그거 제 거 아니에요.
티켓 누가 있어? 안, 안드레스가 있지 않아?
안드레스한테 티켓 있죠?
어, 어. 미안.
갑시다.
오.
리.
오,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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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들어갔다, 어,
다행이야, 다행이야, 다행이야.
아, 그래도 땄다. Hola, ¿qué tal? ¿Cómo te va?
아니, 운전대를 잡으면 안 되겠다, 안드레스.
아, 좀 그거
잡으면 문제가 일어나.
기관사인데.
아, 맞다, 맞다. <laughs> 맞다, 맞다. 아, 그러니까 해외에서. 해외에서, 어. 한국에선 잡으시고, 해외에서는 안 되겠다.
아. 해외에서는.
네, 네.
선로에서만 잡으시고.
네네.
오. 이야.
우와, 안에도 넓다.
음, 여기로 앉자. 그럼 글로 앉아요? 그냥 널찍하게 앉자. 어, 뭐 그런 거 없나 봐. 어.
어우 추워. 어우 추워.
어, 좋아서 신나가지고.
추워, 추워, 추워.
신나가지고.
안드레스 많이 신났네.
신났어.
어, 출발한다. 움직인다, 움직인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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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아, 이렇게 가로질러서?
자.
맞아.
우와.
배도 생각보다 한 삼십 분 탄 거 같아.
좀 꽤 가네.
맞아요. 꽤 갔어.
좀, 좀 갔어.
His name is Antiperla. Uh, Antiperla means are located when you well in the shelter. In the shelter you will you can leave your belongings to walk comfortably at the glacier too.
우와. 그지, 그지, 들어봐.
Hay mucho viento en la navegación, eso sí, cuidado con las
우와, 우와. 아니, 멀리서 봤는데도 스케일이 엄청 크네.